안녕하세요. 핑크돌고래예요. 오늘은 불닭볶음면을 먹어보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. 어, 많이 뜯었다. 괜찮아? 그냥 다 섞어보자.
자,
되지?
음, 카이가 있습니다.
칼도 있습니다.
어, 조금만 넣니 너는?
음.
이건 조금만 넣어.
자네 다 때.
다 넣어야지.
자나야 낮게 조금만 넣어, 조금만 넣어, 조금만 넣어. 됐어, 됐어, 그만 넣어. 응.
너무 많이 넣은 건 아니겠지?
자, 이제 비벼. 네.
네. 음.
그 조금만 넣어도 많이 매워요, 김신이 어린이. 네, 드셔보세요, 이제.
네. 잘 섞고.
알아.
오, 달달. 색깔이 매운 색깔 같지 않은데? 왜 네가 더 맵게 생겼는데 색깔이?
빨리 물 따로 놓고 우유 따로 놓고 먹는 게 좋을 거예요. 굉장히 맵습니다.
음, 굉장히 많으니까 우유를 많이 먹어야겠어.
내가 더 좀 더 넣어볼까? 진하지 않아.
내가 먼저 먹어볼게.
야, 김신이 그만 넣어. 매워.
아니야. 매운 거 잘 참아.
매운 거 잘 참는데 다 넣어. 넣어. 넣어.
음, 불닭 이것도 넣어.
음.
어, 또 저거 저 넣어야지. 그, 저 야채.
나 채.
야, 난 야채 안 넣어.
예. 야채 아니야, 저건 깻잎이야, 깨. 음. 예. 김신이 선수 불닭볶음면.
빨리 먹기 대결. 음.
김신의 핑크 돌고래도 먹으려고 하는데 먹을까요, 과연? 네, 우유 한 잔을 먹고, 아, 김신이 표정. 김신의 핑크 돌고래 먹기 시작합니다. 맛있나요?
네.
매운데 맛있죠?
네. 네.